A단계 9호 빛을 담은 액자. 화보를 보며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준비물을 살펴보며 어떤 재료가 있는지 한 가지씩 소개해주세요. 그런 다음 활동 과정을 살펴보며 재료를 사용하는 방법과 주의할 점에 대해 안내해주세요. 재료 소개가 끝나면 미술놀이를 할 때 지켜야 할 약속을 안내해주세요. 모든 재료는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니 서로 배려하며 놀이해야 해요. 혼자 재료를 사용해버리면 다른 친구들이 쓰지 못하니 적당량만 나누어 사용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친구가 사용 중인 재료가 필요하면 차례를 기다리며 다른 재료를 먼저 사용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작품 예시를 보며 다양한 아이디어를 상상해 볼 수 있도록 해요. 아트빌은 나만의 아이디어를 표현하고 다른 친구의 표현을 존중하는 과정이 중요해요. 이제 디자인 미술놀이를 시작해 볼까요? 얼굴 사진을 준비한 뒤 액자판 아래에 놓고 따라 그렸어요. 사진은 가로 11cm, 세로 16cm 크기가 적당해요. 마카로 액자판과 액자틀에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을 해도 좋아요. 셀로판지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오려 액자판 위에 올렸어요. 서로 다른 색깔의 셀로판지가 겹치면 다른 색깔로 보여요. 셀로판지를 다 올린 뒤에는 나머지 액자판을 올려 덮어 조심스럽게 액자틀에 끼웠어요. 마지막으로 부직포 장식을 액자틀에 붙여 장식해보세요. 작품을 완성한 뒤 내가 디자인한 액자의 제목을 지어보세요. 내가 만든 액자의 제목은 멋진 자화상이에요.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을 입은 내 모습이 정말 멋지죠? 친구들은 어떤 액자를 디자인하고 싶나요? 마음껏 상상하고 표현해보세요.